저격수가 조직 보스를 암살하려고 했는데 그가 가까이 다가오자 타워 크레인 케이블을 쐈습니다. 보스는 총소리에 놀라 방탄 자동차로 황급히 도망쳤고 저격수는 한 번 더 총을 쏴서 수톤에 달하는 화물을 차량 위로 떨어뜨려 완전히 박살내버렸죠. 그런데 그녀는 도망가지 않고 경찰이 오기만을 기다렸습니다. 알고 보니 자신을 노리는 킬러로부터 숨기 위해 일부러 감옥에 들어가기로 마음먹은 거였죠. 법정에서 의사가 갑자기 그녀의 의료기록을 보여주며 정신질환이 있다고 주장했는데 그러자 감옥 대신 정신병원으로 이송되었습니다. 그런데 저격수는 병원의 이상한 점을 발견해냈죠. 사람들이 모두 이어폰을 끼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쎄함을 느낀 그녀는 사람들을 밀어내고 근처 방으로 뛰어들어갔는데 정체가 탄로 난 킬러들은 재빨리 무기를 꺼내 주변 사람들을 모조리 제거했죠. 운 좋게도 의사 한 명만 겨우 살아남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격수는 한 킬러와 정면 대결을 하게 됐는데 재빨리 킬러의 총을 빼앗아 그에게 겨누고 방아쇠를 당겼지만 총소리 때문에 다른 킬러들도 이쪽으로 달려오기 시작했죠. 저격수는 문 뒤에 숨어서 기습하려고 했지만 킬러가 문을 차버리는 바람에 오히려 그녀가 멀리 날아가 버렸습니다. 킬러가 방 안으로 들이닥쳐 마구 총을 쐈지만 저격수는 총알을 피하고 재장전하는 틈을 타 반격에 성공했죠. 그런데 그때 의사가 킬러에게 쫓기며 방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저격수가 쏘려고 했지만 탄알이 다 떨어졌고 설상가상으로 밖에 더 많은 킬러들이 자신을 조준하고 있다는 것을 알아챘습니다. 급한 대로 저격수는 거울을 들어 킬러의 조준을 방해했지만 킬러는 오히려 재밌다는 듯 웃었죠. 저격수는 의사에게 좀 도와달라고 말했는데 의외로 의사는 다친 동료를 보자 그를 도우러 갔습니다. 킬러가 그를 발견하고 총을 쏴댔지만 또 운 좋게 의사가 메고 있던 총이 총알을 막아줬고 그 순간 저격수가 소총을 잡고 의사에게 돋보기를 준 다음 창문 쪽으로 차버렸습니다. 그녀는 의사 손에 든 돋보기를 통해 킬러를 조준하고 발사했는데 총알이 스코프를 뚫고 정확히 킬러의 머리를 관통해버렸죠. 이제 한숨 돌리려 했는데 또 다른 놈들이 나타났고 저격수가 도망치려는 순간 의사가 갑자기 뒤에서 진정제를 주사했습니다. 저격수가 깨어났을 때는 이미 붙잡혀 있었는데 그들은 그녀에게 중요한 임무를 암살하고 오라고 했습니다. 처음에는 거부했지만 이미 몸 안에 작은 폭탄을 심어놨다는 걸 알게 되자 어쩔 수 없이 알겠다고 했죠. 그녀는 대신 의사도 함께 데려가겠다고 했습니다. 과연 여자는 임무를 성공하고 몸속 폭탄을 제거할 수 있을까요?